안녕하십니까, 최꼬봉티비입니다. 아, 오늘 말씀드릴 이제 교육받으실 부분은요, 어, 우리가 부동산 계약서 작성을 할 때, 어, 어, 몇 년 전부터 이제 신주소를 갖다 정부에서 이제 많이 쓰라고 이렇게 권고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계약서상에 어떤 경우에는 신주소를 쓰고 어떤 경우에는 구주소를 써야 되는지 이것 때문에 좀 혼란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 역시도 이 부분에 대해서 관례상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이제 저희 직원이나 후배들한테 얘기는 하고 있는데, 아, 이거를 갖다가 어떤 게 지금 현재 문제가 없는지, 어떻게 해야 돼야지, 어, 뭐 어찌 됐든 간에 정책적으로 또 반영이 되지 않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부동산 계약서 신주소를 써야 될지 구주소를 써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올려드릴까 합니다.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 보겠습니다.
최꼬봉 티비.
자, 보시면은 지금 이게 도로명 주소 기재 방법인데요. 이게 이제 도로명 주소법 시행령 제삼 조에 대해서 어, 신주소로 이렇게 쓰라는 얘기가 이제 권고사항으로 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가장 우리가 많이 쓰는 게 건물 같은 거나 내지는 아파트 같은 거 보시면 무슨 무슨 시에 모모 구에 무슨 무슨 로 길에 매 이제 길 적고요. 그 다음에 동 호수를 적고 가로 열고 그 동네 무슨 동에 무슨 무슨 건물 이렇게 가로 닫고, 요게 에프엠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런 걸 갖다가 어, 신주소 요거를 갖다가 이제 좀 쓰라고 하는데, 지금 현재 우리가 부동산 계약서를 보시면, 아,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요렇게 어, 매매 계약서를 이제 제가 샘플로 잡았는데, 소재지는 여태까지는 구주소를 이렇게 적고 있어요. 근데 어, 매도인하고 매수인, 계약공인 중개사는 우리가 신주소를 이렇게 적고 있거든요, 다. 근데 왜 도대체 소재지만 이게 구주소로 적고, 이거 매도인, 매수인, 공인중개사는 왜 신주소를 적는 거야? 규정이 있어? 뭐 저도 사실은 정확하게 몰랐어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확인을 한번 해보니까 뭐 관례상으로 아니면 요런 게 이제 협회나 이런 쪽에서 권고사항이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쓰는 줄 알았는데, 어, 내용이 있더라고요. 지금 왜냐면은 어, 지금 정부 정책에서 신주소를 이제 당연히 써야 되긴 하는데, 소재지 같은 경우에 자, 요게 있더라고요. 우리가 지번 주소를 여길 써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전답, 임야 등 농경지와 건물이 없는 대지가 있어요, 대한민국에는. 이것도 우리가 부동산에서는 매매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건물이 없다 보니까 건물 번호로 부여가 되는 도로명 주소가 부여되지 않는 곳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이걸 신주소로 만약에 무조건 다 쓰라 그러면은 이게 될 수가 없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물건 소재지는 어, 구주소, 그리고 등기부등본도 사실은 저희가 여태까지 구주소를 떼었기 때문에 그거하고 동일하게 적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정부의 시책에 따라서 신주소로 이렇게 적고 있는 겁니다. 근데 또 제가 이거를 갖다가 딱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부동산 거래신고 이제 제가 해가지고 네이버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들어가서 보면은 물건을 우리가 등록을 할 때 보시면은 보세요. 제가 지금 요거를 갖다가 샘플로 보여드릴 건데, 소재 지번 검색해가지고 이게 일반 지번 말고는 도로명 주소로는 아예 입력 자체를 할 수가 없게끔 돼 있어요. 거래신고 자체가. 자, 그게 무슨 얘기냐? 매매계약서든 임대계약서든 구주소를 써라, 이 얘기죠. 근데 이거를 갖다가 예를 들어서 어... 아, 매도 매수인 공인중개사. 제가 이 공인중개사는 지금 보니까 이것도 다 어, 신주소로 되어 있고요. 등록을 할 때 여기에서 제가 매도인을 한번 샘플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서 매도인을 등록 완료해가지고 추가를 해볼게요. 근데 봐보세요. 일단은 제 이름으로 좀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어, 요거는 예전에 이제 거래신고 하시는 거 제가 한번 해봤고요. 하면은 요걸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주소가 어떤 식으로 뜨는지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자, 주소 여기 있잖아요. 요거를 제가 검색을 띵 누르면은 도로명밖에 없어요. 매도인 매수인은 도로명으로밖에 우리가 입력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매도인 매수인 공인중개사는 도로로 해야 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아까 봤던 것처럼 우리가 물건을 입력할 때는 도로명이 아니라 지번 주소밖에 없었잖아요. 아까 물건으로 봤었을 때는 물건 등록에. 자, 봐보세요. 일반 지번밖에 없죠. 지번밖에. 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어, 이 계약서 보시면은 여기 소재지에는 구주소, 나머지는 다 신주소로 적어놔야지 거래신고도 요구하고 어, 동일하게 글자 안 틀리고 할 수 있으니까 요게 아마 정확하게 쓰는 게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하니 앞으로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계약서 작성을 할 때 임대차가 됐든 아니면 매매가 됐든 어, 물건에 대해서는 구주소를 쓰는 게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중에 매매를 할 때는 구주소밖에 적을 수가 없기 때문에 물건란에는 그렇게 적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어, 매도인, 매수인, 임차인, 임대인, 공인중개사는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것도 신주소로만 하셔야지 매매 시에도 이게 이질성 있게 맞지를 않고 동일하게 딱 돼버리니까 습관을 그렇게 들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계약서 작성을 할 때 우리가 물건에 대해서는 일반적으로 썼던 것처럼 구주소, 지본 주소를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매도인, 매수인, 임대인, 임차인 이렇게 인적사항이 나와 있는 거나 공인중개사의 어, 주소나 그런 인포메이션이 나와 있는 거는 다 도로명 주소를 쓰셔야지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법적으로 이거를 갖다가 뭐 신주소를 구주소로 적었다, 구주소를 신주소로 계약서를 썼다 그래가지고 이게 잘못된 거는 아닌데요. 우리가 그런 습관을 들여야지 나중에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할 때도 동일하게 할 수 있으니까 두 번 일을 안 하는 거니까요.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부동산 어, 계약서 작성 시 주소 작성하는 방법 요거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최꼬봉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